뭐 잘 나간다. 흔히 말하는, 예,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거나 뭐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간 사람들, 젊은 나이서부터 단계로 가서 그런 분들은 달라요, 확실히. <laughs> 다릅니다. 달라. 예. 여러분들 보통 사람들과는 달라야 돼. 예. 달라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예. 그걸 몰라. 어떻게 달라야 되는지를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모른다가 가장 첫 번째. 예. 왜 모를까요? 왜 몰라? 주변에 없으니까. 예. 주변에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고 아무도 얘기 안 해주거든요. 아무도 얘기 안 해주잖아요. 저도 사주 쪽을 하지 않았으면 저도 몰랐을 겁니다. 예. 제가 명리학자가 아닌데다가 상담 일을 하지 않았다면 저도 몰랐을 거예요. 아, 명리학자니까 저는 어쨌든 연구도 하고 추적 관찰하고 이러니까요. 기본적인 사람들하고 사고도 다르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거든요. 알려주질 않아요. 최 박사님 안녕하세요. 그 모른다가 정말 큰 문제예요. 모른다 제일 큰 문제. 예. 제일 큰 문제. 알 것 같죠? 대부분 몰라요. 저는 다 모른다고. 알려주지도 않고 굳이 알려주는데 인생을 피곤하고, 예, 남인데, 예, 그래봤자 다 남인데. 그리고 알려줘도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더 알려주지도 않고. 어차피 알려주면요. 알려주면 뭐예요? 결국 욕만 해. 예. 욕만 합니다. <laughs> 왜? 그냥 욕해 사람들은. 예. 아닌 것 같고 왠지 왜냐면 그거 알려주면은 내가 부정당하는 것 같잖아요. 예. 왜냐면 나는 이렇게 그지같이 살려고 하는데 이 그지같이 살아도 잘 되고 싶거든. 근데 상대방이 너 알려주잖아요. 그럼 너 그지같이 하고 있는 거야 라는 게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건 또 듣기 싫거든요. 원래 기본적으로 이런 메커니즘대로 가는 게 있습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원래 사람들은. 그러니까 듣기 싫단 말이야. 이게. 그러기 제가 혹시 나를 엿먹이려고 이러나? 이런 생각해요. 그래서 원래 기본적으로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성격이 심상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지 다른 사람의 말도 잘 듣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연결돼 있어요. 예.